순천만 습지와 국가정원 같은 대표 명소부터 일상생활에서의 실천에 이르기까지 순천 지역 곳곳에는 생태와 친환경이 스며 있는데요. 우리나라 대표 생태 도시라는 명성에 걸맞게 순천시는 미래산업 육성에도 이 생태와 경제를 연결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민선 7기 최대 목표로 꼽히던 3 프로젝트의 일환이기도 한데요. 식품 분야부터 소재 분야까지 순천시가 추진하고 있는 대표적인 두 개의 산업 분야의 추진 현황을 김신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속 가능한 생태도시를 만들기 위해 꾸준히 밑그림을 그리고 구체화시켜온 순천시. 미래 핵심 산업을 결정할 때도 생태와 친환경은 빼놓을 수 없는 요소였습니다. 발효식품 산업 육성이 대표적입니다. 순천시는 다양한 식품 산업 중에서도 화학물질을 거의 쓰지 않아 환경오염 우려가 적은 발효식품을 선택했습니다. 지난 5월부터 승주 밀원에는 남해안권 발효식품 산업지원센터 건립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2,200여 제곱미터 면적의 추출과 발효, 포장 등이 진행되는 생산동과 체계적인 시제품 개발, 연구 등을 위한 연구기업지원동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내년 1월이면 시설 공사를 마칠 것으로 보이는데 순천시는 지원센터를 발효식품 전담 기관으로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발효 종균을 자체 개발하고 해썹 인증 취득을 위해서도 꾸준히 도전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식품 바이오 산업이 전 세계적으로 관심과 수요가 높은 만큼 경제적 파급 효과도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 시 체험관광과 음식관광, 치유 등과 연계된 연관산업을 적극 발굴하고 확대해서 향후 30년간 생산 부문에서 624억 원, 부가가치 부문에서 396억 원, 고용창출 478명이 기대됩니다.
소재 분야에 있어 순천시가 주목한 산업은 마그네슘 산업입니다. 마그네슘은 100% 재활용이 가능하고 철이나 알루미늄보다 가벼우면서도 단단해 우수한 대안으로 꼽히는 친환경 소재입니다. 순천시는 지난해 해룡산단에 마그네슘 상용화 지원센터를 유치시켰습니다. 올 상반기부터는 전국의 마그네슘 소재 부품 기업들의 입주도 시작됐습니다. 우리나라 전체 70개 기업 가운데 50개 기업이 입주 의사를 밝혔는데 현재는 7개 기업이 입주했고 하반기에도 8개 기업이 입주할 예정입니다.
마그네슘에 대한 연구 지원을 받을 수가 없었던 상황에서 저희 마그네슘 상용화센터에 들어와서 그 한국재료연구원이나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의 기술 지원을 받고 전남 TP의 재정적인 지원을 받아서 굉장히 협조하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입주기업들은 연구기관, 수요기업과 함께 현재 상용화 방안을 논의하는 단계로 센터의 장비가 구축되면 실제 생산을 거쳐 상용화 가능성을 실증하게 됩니다. 순천시는 내년 상반기쯤부터는 실질적인 기업 활동이 진행되고 2023년이면 550억 규모의 투자와 170명의 고용 창출이 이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순천시가 만들어가고 있는 발효 오아시스와 마그네슘 오아시스, 생태를 경제 활성화로 연결하기 위한 3E 프로젝트 실현에도 한 걸음씩 더 다가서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